리더의 AI는 일반 직원의 에이아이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왜 다를까? 업무가 다르잖아요. 대부분 리더는 문서 작성보다는 문서를 보고받고 판단하고 의사결정하는 일을 많죠. 다른 일을 한다고요. 그때 사용하는 에이아이와 일반 직원이 사용하는 에이아이는 같은 에이아이를 사용하더라도 프롬프트가 다르고요. 다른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 금 나와라 뚝딱 도깨비 방망이처럼 써요. 일, 이 분에. 그러면 안 된다고요. 빨래방망이를 두드리듯이 계속 두드려야 돼요. 두드리는 과정에 내 인사이트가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리더는 그렇게 써야 돼요. 에이아이를 깊게, 오래도록 숙성해가면서.
네, 안녕하세요. 티타임즈 홍재의 기자입니다. 각 기업의 사업 전략에 에이엑스가 녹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리더의 자세라고 하는데요. 리더가 어떻게 AI를 바라보고 또 어떻게 잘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지현 부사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지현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러네요. <laughs>
요새 바쁘시죠? AX.
그렇죠. 이제 연말 되고 하다 보니까 내년도 사업 전략 수립하는데 에이아이가 뭐 엄청난 화두잖아요. 이제는 완전히 AI 기반으로 회사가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AX 전략을 이천이십육 년도에 중요한 기업 경영 전략의 화두로 삼고 있어서 많이 좀 바쁜 것 같아요. 네.
사업 전략 짜실 때도 이제는 반영해보자가 아니라 진짜 AI를 어떻게 하면은 우리 사업에 제대로 녹여갖고 혁신할 거냐가 진짜 화두가 됐겠어요.
당연하니까 패러다임의 주도권이 완전히 더 더 더 에이아이로 갔죠. 우리 기업에 에이아이를 어떻게 도입 구축할 것이냐. 그 얘기는 업무 생산성을 어떻게 우리 직원들에게 높일 것인가. 그리고 enterprise 에이아이라고 하거든요. 이제는 회사의 프로세스를 혁신하거나 근본적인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는데 AI 솔루션을 어떻게 도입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화두가 됐죠. 그리고 뭐 한국에서 새 정부 들어서면서부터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와 관련된 정책이 정말 봇물처럼 쏟아지잖아요. 이번 에이펙 행사에서도 지피유 이십육만 장. 중요한 건 공급이잖아요. 이십육만 장은. 핵심은 가져온 걸 이제 써야 되잖아요. 어디에 쓰겠어요? 공공에 쓰고, 제조, 혹은 더 나아가서 수많은 바이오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산업체에 쓰일 거 아니에요. 이건 단순하게 챗지피티를 쓰는 거랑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회사가 근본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게 AX 전략이고, 그러다 보니 특히 리더들, 팀장 그 이상의 많은 경영진들은 에이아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이해하는 걸 넘어서서 써봐야 되고, 써보는 걸 넘어서서 동료들과 조직 전체에 함께 쓰게 해야 되고, 더 중요한 건 우리 기업을 근본적으로 AI 기반으로 혁신해서 원래 하고자 하던 사업을 더 잘하고 효율화시키는 게 중요한 숙제가 됐죠.
오늘 이제 저희가 말하고자 하는 게 이제 리더가 어떻게 알아야 되냐, 왜 알아야 되냐인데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물론 컨설팅 필요하죠. 그리고 컨설팅이 한 이, 삼 개월, 장기로 육 개월 진행되면 그 결과물들을 임원 이상의 경영진들이 보고 듣고 그다음에 의사결정과 판단을 하잖아요. 수없이 봐왔던 방식이죠. 일반적인 경영전략 과정에서 새로운 문물, 새로운 신기술이 등장하고 새로운 패러다임이 오면 보고 배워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외부 컨설팅을 기반으로 전문가들한테 위탁하고 그걸 기반으로 연구된 결과물들을 보고 의사결정을 한다고요. 지금 그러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제 기억에 이천십 년도로 기억을 해요. 갑자기 모바일 열풍이 불었을 때 많은 기업들이 모바일 관련된 컨설턴트를 받았다고요. 모바일 시장을 우리 산업에서 어떻게 이해할까? 우리 기업은 모바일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앱을 만들어야 되나? 안드로이드 앱을 만들어야 되나? 모바일 웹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나? 만든다고 하면 고객을 위해 만들어야 되나? 우리 직원들을 뭐 별의별 고민을 다 했잖아요. 그 의사결정의 상당 부분은 시행착오가 많거든요. 왜냐? 이미 세상은, 우리의 고객은, 우리 직원들은 다 스마트폰 쓰고 있는데, 아이폰 쓰고 있고 갤럭시 쓰고 있는데, 기업의 경영진은 여전히 과거 피처폰에 쓰고 머물러 있고 판단을 제대로 못할 수밖에 없죠. 제가 이천팔 년도 구 년도에 다음 커뮤니케이션에서 모바일 사업 전략 기획을 담당했었거든요. 어, 모바일 티에프를 만들어서 다음 커뮤니케이션은 모바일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컨설팅 안 받았습니다. 가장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 미국에 나온 아이폰을 공수해와서 티에프에 있는 우리 구성원들이 같이 함께 쓰게 하는 거였어요. 제 기억에 어렴풋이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 그 즈음으로 기억하는데, 다음이 이제 모바일에 전폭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다. 우리는 모바일로 간다라고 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게 다음 전 직원에게 스마트폰을 사주는 거였어요. 내가 경험해봐야 굳이 배우지 않아도 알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에이엑스를 위한 전략 컨설팅 되게 중요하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글로 배우는 게 아니라, 남들의 말을 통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체험해봐야 돼요. 뭐를? 써봐야 된다고요. AI를. 즉 사장님은, 부사장님, 전무님은, 임원들은, 팀장들은, 리더들은 내가 직접 써봐야 된다고요. 더 깊고 넓게. 내가 쓸 수 있어야 우리 직원들, 동료들도 팀에서, 우리 부서에서 더 잘 쓰게 독려할 수도 있고, 아, 이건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고 리스크를 헤지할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우리 회사 전체 기업의 프로세스와 기업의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는데 AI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인사이트도 생기는 거죠. AI의 특징은 업무 능력이 뛰어난 사람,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일수록 더 잘 써요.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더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인이 쓰는 거 대비, 아, 물론 일반인이 써도 두세 배 정도의 성능을 얻을 수 있죠. 잘만 쓰면. 그런데 일을 잘하고 또 의사결정권자의 높은 경영진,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AI를 잘 쓰면 두 배가 아니라 백 배가 늘어요. 그래서 써봐야 된다고요. 써봐야 어떻게 우리 기업에 적용할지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업의 AX 전략의 첫 시작은 컨설팅이 아니라 리더분들이 직접 AI를 더 잘, 더 깊게, 더 넓게 써볼 수 있어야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다음에 계실 때 그 당시에 직급이 어떻게 되셨습니까?
저는 그때 이사였습니다. 이사요? 예.
그때 아이폰을 들고서 미국 출장을 가셔서 지도를 열어보시고 나서 다음 지도 해야 되겠다는 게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깜짝 놀랐죠. 그때 엠더블유씨를 갔었는데 스페인 바르셀로나.
그때 이제 아이폰을 들고 이제 로밍을 받아가지고 딱 갔었죠. 한국에서 못 썼어. 예, 딱 썼는데 그 바르셀로나에 이제 막 구엘공원부터 해서 막 공원을 돌아다니 길을 잃어버렸어요. 어, 이거 어떡하지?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말도 안 통하고 딱 아이폰을 들고 지도를 보는데, 구글 지도를 보는데 내 위치가 정확하게 딱 찍히는 거예요. 더 재밌었던 건 이 지도의 원 반경이 이게 커졌다 작아졌다 그래요. 왜? 기지국이 근처에 있으면 작아지고요. 멀리 있으면 커져요. 그러면서 아, 이 지도 서비스를 어떨 때 어떤 방식으로 기술적으로 운영하는 게 바람직하겠다 생각하고 다음 지도를 꼭 개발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죠. 써봐야지 압니다. 그거는 일반 직원이 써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지만 설득을 못하죠. 경영진을. 왜 딴 것도 많은데 게임도 있는데 왜 굳이 지도야? 이럴 수 있잖아요. 경영진이 써봐야 돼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보죠. 스테이블 코인 요즘 뜨잖아요. 뭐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가 뭐 어쩌고 세상을 바꾼다. 스테이블 코인은 금융에 어떤 영향을 줄까? 예를 들어서 컨설팅 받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요. 가장 핵심은 써봐야 돼요. 스테이블 코인에 천만 원이라도 오천만 원이라도 내 돈을 투자를 해보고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를 이용해서 레다페이 같은 홍콩에 있는 유에스디씨나 이런 암호화폐 기반으로 만든 그 비자 카드예요. 실물 카드입니다. 여기다 유에스디씨를 예치해놓고 이걸로 긁으면 전 세계 어디에서나 우리나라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요. 유에스디씨를 화폐로서. 그리고 이걸 그대로 쿠팡에서 쓸 수 있고 배달의 민족에서 쓸 수 있다고요. 신용카드니까. 유에스디씨, 유에스디씨 예치해놓고 디파이에 투자를 해서 그걸로 이자 수익도 얻을 수 있다고요. 이거를 내가 직접 경영진이 리더로서 경험해보면서 터득하는 거랑 컨설팅 받는 건 완전 다르죠. 써봐야 됩니다. 체험을 해봐야 됩니다.
그때 구엘공원에서 길을 잃으시고 한국에 와서 팀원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이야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캡처를 다 해가지고 같이 공유하고 그랬죠.
그때 미리 해본 팀원들이 있었습니까?
그렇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전 출장을 <laughs> 저만 갔었고, 예, 미리 갔었고.
<laughs> 미리 갔어서.
그래서 이제 그 경험을 하면서 그때 기억에 이천구 년도로 지금 기억하는데 아이폰 삼 세대인가 나왔을 거예요. 그걸 가지고 와서 이제 유심 같은 걸 꽂아가지고 작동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와이파이 존에서는 돼요. 그래서 와이파이 기반으로 이거저거 테스트하면서 서로 정보도 나누고 팀원들하고 같이 논의하면서 의사결정을 빨리 하면서 어떤 서비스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구성을 해서 만드는 게 좋을까 이런 토론을 했었죠. 그러니까 속도가 훨씬 빨리 나죠.
당시 이사님은 또 워낙 얼리 어답터고 하시니까 또 출장도 가셨고 그래서 남들보다 더 훨씬 빨리 아셨겠지만 지금의 AI 같은 경우는 이미 젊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써봤기 때문에 아마 리더분들께서 오, 이거 너무 좋은데? 그리고 갖고 오시면은 이미 팀원들 많이 해봤을걸요?
맞아요. 맞는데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리더의 AI는 일반 직원의 에이아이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그 왜 다를까? 업무가 다르잖아요. 물론 이제 일부 리더분 중에 저, 저만 해도 이미 보고서 작성을 하는데 직접 파워포인트, 구글 독스 이용해가지고 키노트 이용해서 작성을 하는데 대부분 리더는 문서 작성보다는 문서를 보고받고 판단하고 의사결정하는 일을 많죠. 구조적인 의사결정을 하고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또 판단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근거 같은 걸 찾고 이런 걸 주로 하지 보고서 작성을 A부터 Z까지 하고 자료를 찾는 일은 좀 상대적으로 적잖아요.
다른 일을 한다고요. 어떤 비즈니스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정의하고 이때 우리가 어떤 타이밍에 무엇을 할지 이런 주로 시키는 일을 많이 한다고요. 그러다 보니 입수해야 되는 정보, 판단해야 되는 논리적인 로직 이런 것들이 다 다르죠. 일반 직원하고는. 그때 사용하는 에이아이와 일반 직원이 사용하는 에이아이는 같은 에이아이를 사용하더라도 프롬프트가 다르고요. 또 다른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리더의 에이아이는 리더의 업무 특성에 맞는 에이아이를, 도구를 더 깊고 넓게 사용할 수 있어야죠. 그래서 당연히 이십, 삼십 대가 에이아이를 거의 친구처럼 더 잘 쓰는 건 맞는데 업무 특성에 따라 이들은 모르는, 이들은 할 수 없는, 생각조차 못했던 일들을 에이아이로 처리해야 될 일들이 있죠. 이거는 누구에게 물어볼 수도 없어요. 내가 직접 찾아가야 됩니다. 프롬프트 방식도 다르고 사용하는 툴도 다르죠. 그래서 사실 <laughs> 이제 강좌를 통해서 리더분들을 위한 에이아이가 무엇일지를 정의하고 리더의 업무가 다르니까 그 리더의 업무별 특성에 맞는 적정한 툴, 그리고 그런 리더분들이 어떤 방식으로 프롬프트를 사용해야 되는지를 정리해서 이제 강의를 한 거죠.
이걸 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이야기들이 더 있으니까. 요새 그러면 실제 대기업이나 지금 기업 현장에서 리더분들 에이아이를 좀 익히기 위해서 본인들의 노력, 그 다음에 회사의 노력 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저 생각나는 거는 예전에 뉴스로 봐서 기억을 하는데 막 글로벌로 우리는 나가야 된다, 글로벌 시대 막 이래갖고 막 리더분들 다 영어학원 다니고 이런 거 뉴스에 나오던 거 생각나거든요. 좀 그런 열풍이 불고 있습니까?
불고 있죠. 불고 있죠. 대기업뿐만 아니라 많은 중견기업에서도 기본적으로 경영진 레벨, 그리고 이제 일반 직원들 레벨 이렇게 두 가지 정도의 플러스 알파로는 특정 직무, 특정 직무 마케팅 쪽이나, 왜냐면 홍보 마케팅 쪽 관련된 에이아이가 다르고 기획과 전략 쪽이 좀 다르고 하다 보니까 이게 크게 세 가지 부류 정도로 나뉘는 것 같아요. 리더 경영진을 위한 AI, 그다음에 일반 직원을 위한 범용 AI, 특정 부서를 위한 AI 이렇게 나눠서 각각의 역할별로 어떤 용도의 AI 툴이 있고 그리고 그 툴을 사용하는 프롬프트는 어떤지에 대한 교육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교육 방식 자체가 좀 구분되고 있다. 한 작년 말만 해도 누구나 똑같이 쓸 수 있는 에이아이를 얘기했다면 이제 좀 뼈 쪼개진 거죠. 일 번이고, 두 번째 부분은 기업이 에이아이를 보안 문제 이슈, 그리고 또 개인 차원이 아니라 이제 기업이 가지고 있는 많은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 데이터가 에이아이에게 들어가서 이제 알에이지라고 하죠. 들어가서 그걸 기반으로 좀 더 쉽고 우리 회사의 사업 특정에 맞게끔 최적화한 에이아이를 따로 구축하고 도입해서 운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과 별개로 우리만의 AI, 이거 enterprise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우리 기업만이 독자적으로 쓸 수 있는 에이아이를 솔루션 도입을 하는 거죠. 외부에. 솔루션을 도입해서 구축하고 제공하는 사례도 상당 부분 늘어나고 있죠. 예. 두 가지 축으로 하고 있죠.
개인 단위의 업무 특성에 맞는 AI를 가르치거나 우리 회사의 특성에 맞는 AI를 만들어서 배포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로 최근 들어 많이 늘어났습니다.
좀 개인적인 노력들도 많이 하십니까?
리더분들이 어쨌든 AI를 막 쓰다 보면 음, 제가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일 번, 쓰던 것만 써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이런 것도 된단 말이야? 이걸 몰랐던 거죠. 회의록 정리 말고 뭐 인터뷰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디 강의에서 이제 세미나를 듣거나 어, 이런 것도 정리가 되는 거야? 는 몰랐던 거죠. 회의록 정리는 너무 잘 알고 있었는데 A 툴이 있는데 A 툴을 이거에만 쓰는 거예요. 아, 이것도 된단 말이야? 예를 들면 보고서를 보고받잖아요. 근데 그 보고서를 이제 쭉 검토하고 아, 드는 의문들이 있고 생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내가 이걸 소화해서 내 상위에 있는 또 다른 또 사장님께 보고할 수도 있고, 자, 이럴 때 이 보고서와 관련된 어떤 질문을 해볼 수 있을까? 내가 보고를 했는데 사장이라고 하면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 사장님과 회장님과 또한 씨에프오와 씨티오와 각각 역할이 다르다 보니까 질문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또 어떤 사람은 미래지향적이고 이상적이고 장기적 비전으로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 단기적인 알오아이 중심으로 또 질문을 던질 수도 있거든요. 그걸 거꾸로 챗지피티한테 요청할 수 있다고요. 즉 우리는 흔히 에이아이에게 우리가 질문 던지면 얘가 답을 한다고 하지만 거꾸로 할 수도 있거든요. 역할 변화를. 심지어 에이아이는 롤을 주면 그 롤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로 빙의가 되거든요. 자, 정리하면 아, 에이아이로 보고서와 관련된 큐 앤 에이를 이렇게 할 수도 있어 라고 하는 건 모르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대부분의 리더분들은 하던 것만 해요. 아, 이것도 된단 말이야? 이건 몰랐네? 저거까지 돼? 이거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은 학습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좀 첫 번째 아쉬운 거. 두 번째는 쓰는 툴만 써요. 챗지피티, 클로드, 제미나이, 그록 쓰는 것만 써요. 그거 말고도 뭐 감마, 젠스파크, 뷰티풀 AI 정말 많거든요. 심지어는 최근에 젠스파크와 같은 에이전트는 할 수 있는 일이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에이전트니까. 정말 다양하다고요. 구글의 노트북LM 같은 경우에는 광범위한 질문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챗지피티에게 A 프롬프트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 되게 제너럴해요, 답변이. 왜? 모든 자료를 다 탐색하거든요. 근데 노트북 엘엠은 딱 지정할 수 있어요. 내가 올린 출처의 이 파일만, 혹은 내가 꼽은 A 유튜브, B 유튜브, C 블로그, D 뉴스만 이렇게 딱 제한을 가할 수 있거든요. 여기 안에서만 답을 해요. 바깥에 자료가 엄청 많다 하더라도 다 여기서만 답하거든요. 근데 우리 업무와 관련된 상당 부분은 블러한 게 아니라 딱 이 고정적인 이 뾰족한 이 영역에서만 질문과 답변을 하면서 인사이트를 얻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 노트북 엘엠이 되게 유용하거든요. 자, 그것처럼 쓰는 것만 쓴다고요. 이런 게 있는지 잘 몰라요. 근데 이런 거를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 수도 없거든요. 그게 아쉬움이죠. 그런 걸 이제 강좌에서 얘기를 한 거죠. 네. 다양한 툴들이 있고 좁고 넓게 쓸 수 있다. 이런 거 몰랐지? 이런 것도 가능해. 어, 우리 업무 중에는, 임원의 업무 중에는, 경영진의 업무 중에는, 팀장의 업무 중에는 이런 게 있는데 왜 이건 써볼 생각을 못했어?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말씀 주신 게 리더가 꼭, 어, AI를 잘 알아야 하는 이유가 지금 리더가 모르면 아무튼 이거를 이끌어갈 수 없으니까 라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 말고도 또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국민의, 국민을 위한, 국민의 정권처럼, 예, 리더도 마찬가지예요. 리더를 위한 AI는 뭐냐? 리더의 업무 특성에 맞는 다양한 종류의 AI를 넓고 깊게 쓰는 부분들에 대한 터득. 왜? 내가 알아야, 내가 제대로 온전히 이해해야 판단할 수 있으니까. 뭐를? 이 AI를. 두 번째예요. 리더에 의한 AI. 리더에 의한 AI는 나뿐만 아니라 함께 동료들, 우리 부서들 전체가 사용할 수 있는 AI로 확산하는 거죠. 내가 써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확산시킬 수 있겠어요? 내가 써보고, 아, 우리 회사에는, 우리 부서에는, 우리 팀에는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전파하고 이렇게 확산하는 게 유용하겠구나. 어? 쓸 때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거를 내가 터득하고 이제는 우리 부서 전체로 넓히는 거죠. 리더에 의한 전체의 AI죠. 모두의 AI고 확산하는 거죠. 내가 써봐야 남들도 잘 쓰게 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리더에 의한 AI. 리더의 AI는 리더에 의해서 이제 회사 전체를 바꾸는 거죠. 이건 좀 이제 큰 이야기인데, 어, AI라고 하는 거는요, 엠에스 오피스 생각하시면 돼요. 포토샵 생각하시면 되고, 영상 편집하시는 분이 많이 쓰는 캠타시아 생각하면 되죠. 좋은 툴이에요. 그냥 쓰면 돼요. 다만 잘 써야 되죠. 내가 먼저 잘 쓰고, 어, 우리를 함께 잘 쓰게 하고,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이걸 AX라고 해요. 사람마다 AX의 정의가 다른데 제 AX의 정의는, 아, 나도 쓰고 우리 함께 쓰자. Enterprise AI. 그래서 아, 우리 직원들의 업무 생산성을 높여주자. 편익성을 더욱더 증대시켜주자. 비효율을 제거하자. 이게 이제 enterprise AI 여기까지고, AX는 이제 이거는 개인과 직원의 사람의 차원이 아니라 우리 회사의 시스템과 프로세스에 녹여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누가 쓰고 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동으로 쓰여지는 거예요. 프로세스에 스며들어서. 그래서 이걸로 우리 회사의 고질적인 비즈니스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 회사의 사업 혁신이 극대화되는 거죠. 이게 AX거든요. 이 AX는 그냥 챗지피티나 뭐 노트북 엘엠이나 이런 거 쓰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냥 각 회사별로 다르거든요. 뭐가? 회사별로 비즈니스 문제가 다르잖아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비즈니스 문제가 좀 달라요. 가지고 있는 역량이 다르고 잘할 수 있는 기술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이 AX는 그 회사의 비즈니스 문제에 딱 달라붙어서 프로세스를 어떻게 혁신할지를 아주 깊숙하게 들어밀어서 회사의 프로세스에 스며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건 AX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도입하는 게 아니라 최적화를 시켜서 어디에 어떤 방식으로 얼마에 도입을 해서 어떤 케이피아이를 언제까지 달성할 것인가에 대한 AX 전략이거든요. 이건 되게 어려운 거죠. 이 전략을 누가 짜요? 경영진이 짜야죠. 장기적 비전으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써보고 함께 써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아, 우리 회사 전체에 어떻게 녹여나게 할 것인가. 이게 AX 전략이죠. 이게 이제 이렇게 삼 단계로 나뉘는 거죠. 그래서 시작은 내가 잘 쓰자. 두 번째는 내가 잘 썼으니 같이 잘 쓰자. 세 번째는 이제 우리 회사를 근본적으로 바꿔보자. 세 번째죠. 세 번째가 되면 큰 변화죠.
세 번째가 되고 나면은 AI라는 게 우리 옆에서 같이 일하는 동료가 되겠네요.
동료가 될 수도 있고 위에 위로 올 수도 있죠. 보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팀 전체를 대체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전통적인 그 hierarchy 조직, 그리고 비즈니스 function별로 되어 있잖아요. 법무팀, 영업팀, 마케팅팀, 전략팀, 기획팀, 에이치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 부서 체계가 많이 바뀔 수 있죠. 당장은 아니고 한 이, 삼 년 지나서 이제 흔히 말하는 agentic AI 시대가 본격 도래하면 개인이 아니라 이제 부서의 일을 에이전트가 상당 부분 대체할 수 있고, 그럼 조직 체계가 흔들리는 거거든요. 그럼 그런 조직 체계에 대한 변화 관리는 누가 해야 돼요? 사장이 해야죠. 리더가 해야 되고. 그러면 내가 써봐야죠. 그리고 함께 쓰게 하고. 그럼 이제 알잖아요. 아, 이거 이, 삼 년 지나면 이렇게 변화가 오겠는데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준비할까? 이 고민을 해야죠. 그게 에이엑스입니다. 강의에서 이제 그런 걸 다룬 거죠. 근데 그 시작은 내가 써보고, 두 번째는 같이 써보고, 그 다음은 회사 전체가 비즈니스 혁신하는데 이용하도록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강의에 이제 들어보시면은 더 자세한 게 나오긴 하겠지만, 그러면 이 리더분들이 이렇게 엄청난 변화를 이끌기까지 에이아이를 안 쓰거나 잘못 쓰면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도태되는 거죠. 잘 쓰는 사람에 의해서 설 자리가 잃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또 잘못 이렇게 설파하게 되면 방향 자체가 회사가
그래서 아까 컨설팅을 얘기한 거예요. 컨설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컨설팅은 딱 그 시점에 제한된 정보를 기반으로 깊게 파가지고 제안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시간이 흐르면 기업의 리더나 또 중간에 있는 많은 문화가 바뀌게 되면, 회사의 비즈니스가 바뀌게 되면 이것도 바뀌어야 되거든요. 근데 매번 컨설팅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중간중간 pivoting을 해야 된다고요. 해석을 잘해야 된다고요. 귤이 회수를 건너서 탱자가 된다고. 귤을 회수를 건너서 탱자가 아니라 우리만의 감귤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하면 중간중간 pivoting을 해줘야 된다고요. 그럼 그 의사결정과 판단은 누가 하느냐? 그럼 리더가 하는 거죠. 그럼 리더가 에이아이를 알아야 되겠어요? 모르야 되겠어요?
정확히 알아야죠.
알아야죠. 그래서 써보라는 겁니다.
네. 그러려면 좀 자세한 얘기는 강연에서 뭐 나오겠지만 좀 오늘 맛배기로 어떻게 좀 배우셔야, 어떻게 써보는 게 좋겠습니까?
두 가지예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넓게 써야 되고요. 첫 번째, 깊게 써봐야 됩니다. 넓게 쓴다는 의미는 무슨 의미냐? 하나의 에이아이에만 너무 국한되지 말고 이것저것 다양하게 써봐야 된다고요. 얼마나 AI, 생성형 AI 종류가 많은데요. 다 써봐야 된다. 근데 아니 시간은 없어 죽겠고, 그리고 쓰는 것조차가 다 어쨌든 노동인데 시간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다 써볼 수 없으니 추린 거죠. 강의에서는 한 열 가지 정도 이런 걸 써보자라 이렇게. 두 번째로는 깊게 써봐야 돼요. 여기까지만이 아니라 더 더 더 들어가 봐야 된다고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전에 검색이 있기 전에 뭔가 자료를 찾거나 회사에 있는 서류를 뒤지거나 뭐 뉴스를 찾아보거나 경쟁사 동향을 보려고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렸죠. 도서관에 가야 되고 회사 서류철을 막 뒤적거려야 되고 하루 이틀 막 오래 걸렸잖아요. 검색이 등장하면서 어떻게 됐죠?
빨라졌죠. 뭐 한 시간이면 되죠.
그렇죠. 네, 정확하게 한 시간이면 되잖아요. 삼십 분이면 되고. 왜? 키워드 검색해서 쭉 나오면 눌러보고 뒤로 갔다 눌러보고 오케이 이거잖아요. 자, 그러면 챗지피티는 몇 분으로 바꿨죠?
한 삼 분이면 해주더라고요. 네.
그렇게 쓰면 안 된다고요.
<laughs> 그렇군요.
그렇게 쓰면 안 된다고요. 리더의 AI 가장 이제 중요한 경계시 삼아야 될 게 그렇게 쓰면 안 된다고요.
제가 말하는 깊게 쓰라는 건 오래 쓰라는 겁니다. 삼 분이 아니라 한 시간 아니라 두 시간, 세 시간. 즉 에이아이와 대화를 오랜 시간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동료에게 업무 보고를 받고 회의를 해요. 일 분이면 돼요? 말도 안 되잖아요. 한 삼십 분, 길게는 한 시간 보고받고 그다음 큐 앤 에이를 충분히 하고 토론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엑기스 있는 의사결정을 하잖아요. 에이아이도 그렇게 써야 된다고요. 에이아이도 야 이거 찾아봐. 어 이거네. 이게 아니라 이상한데? 다시 찾아봐. 음 그래? 다른 관점은 없어? 음 그래? 아 그러면 다른 자료도 한번 찾아봐. 음 그래? 그럼 시점을 좀 바꿔보자. 어 그래? 경쟁사 관점은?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좀 놓쳤던 부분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고 다시 한번 제안해봐. 이렇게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길게 써야 돼요. 길게 쓰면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 내 인사이트가 얻어요. 내 왜 인사이트가 얻느냐? 읽어봐야 되잖아요. 결과물을. 결과물이 답이 아니거든요. 결과물을 읽어보는 데서 내가 답을 찾는 거예요. 답을 찾는 다음에는 핑퐁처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인사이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래 써야 됩니다. 대부분 금 나와라 뚝딱 도깨비 방망이처럼 써요. 일, 이 분에. 그러면 안 된다고요. 빨래방망이 두드리듯이 계속 두드려야 돼요. 두드리는 과정에 내 인사이트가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리더는 그렇게 써야 돼요. 에이아이를 깊게 오래도록 숙성해가면서.
예전에 그냥 사람이랑 일 대일로 두 시간 쓰시던 거랑 지금 에이아이한테 한 두 시간 핑퐁하는 거랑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만족감이 크게 차이 납니까?
만족감 백 배죠. 근데 그러려면 이제 세 가지의 방법이 필요해요. 첫 번째, 롤을 주는 거죠. 페르소나를 주는 거죠. 롤을 줘서 이런 관점으로 저런 관점으로 찾아보라, 의견을 줘라 라고 줄 수 있죠. 또 때로는 이제 그 연장선에서 채팅방을 바꿔요. 그러니까 새 대화창을 열면 기존에 했던 걸 잊어버리고 새로 시작하거든요. 이걸 단기 기억창이라고 해요. short-term memory, 에스티엠이라고 불리는데 새로운 기억창을 열면 리셋돼요. 다시 시작하는 거죠. 그럼 다른 관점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일 번, 이 번, 다른 자료를 인입시키는 거죠. 같은 자료 기반이 아니라 자료를 딴 걸 넣는 거예요. 그리고 다르게 해석하라고 하는 거죠. 이 번, 삼 번, 에이아이를 바꾸는 거죠. 챗지피티가 아니라 그록. 똑같은 프롬프트를 그록에 줘보고, 젠스파크에 줘보고, 제미나이에 줘보고, 클로드에 줘보고, 에이닷에 줘보고, 여거저거 바꿔봐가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그러면 당연히 오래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 오래 쓰면은 에이 뭐야 이거 시간이 오래 걸렸네. 에이 이거 챗지피티 별로, 이게 아니라 더 인사이트가 내가 생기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더 오래 일하게 돼요. 사실 에이아이하고 대화를 하면 할수록 오래 일한 대신에 더 많은 효능감을 느끼는 거죠. 리더의 에이아이는 그래야 돼요. 예전에 서너 명에게 각각 한두 시간씩 내서 한 뭐 열 시간 정도 걸리던 일이 에이아이를 이용하면 두세 시간으로 줄지만 서너 명이 아니라 뭐 일이백 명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훨씬 더 깊이 있고 다양한 이야기를 압축적으로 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또 유의할 거는 이게 다가 아니라 끝나고 난 그 내 인사이트를 가지고 또 토론을 해야 돼요. 직원들과. 왜? 사람이 주는 인사이트는 AI 주는 인사이트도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사람과는 꼭 대화를 해. 단 예전만큼 시간이 많이 들진 않죠. 한 시간을 팍 줄거나 그렇게 되는 거죠. 예전 열 시간이. 그래서 어, 에이아이와 대화를 충분히 다양한 방식으로 해보면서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고 난 다음엔 당연히 또 사람과 대화를 해야 돼요. 우리 직원들과 대화를 하고 거기서 또 다른 인사이트가 나오니까.
마무리 질문으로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아까 넓게 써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좀 평소에 많이 안 쓰시던 거 중에서 요새 좀, 아, 나 이거 괜찮아서 좀 써보고 있어. 추천해 주실 만한 거 한 개 정도 있을까요?
음, 뭐 아까 노트북LM은 얘기했으니까 저는 에이닷을 추천해요. 에이닷. 원래 이제 에이닷이라고 하는 앱은 에스케이텔레콤의 고객들에게 음성 통화를 요약해주는 걸로 시작됐는데 그럼 에스케이티 고객밖에 못 쓰잖아요. 예, 그런데 모든 음성과 관련된 부분들을 다 요약 정리해주고 인사이트를 도출해주는 걸로 바뀌었거든요. 예를 들면 회의, 어, 회의록 정리, 인터뷰, 설교 어, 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형태의, 왜냐하면 인터뷰와 회의와 설교는 다르잖아요. 강의도 다르고, 예, 그런 것들을 맥락에 맞게끔 잘 정리를 해줘요. 그래서 이제 모든 대화의 시작은 에이닷을 켜놓고 그다음에 대화를 쭉 끝난 다음에 한 시간 후에 그 다음에 내 내용을 딱 보면 모든 대화 내용이 녹취록처럼 다 텍스트로 정리되어 있는 거는 당연하고 요약 정리를 해줘요. 구분을 해서. 그러니 어, 리뷰를 다시 해볼 수 있죠. 근데 사실 리더의 많은 업무는 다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나거든요. 보고서도 발표도 다 그렇잖아요. 회의도 그렇고 수많은 미팅이 있잖아요.
다른 팀이랑 회의하거나 뭐 이러면 항상 이제 리더가 말씀하신 걸 이렇게 적어와갖고 노트 보면서 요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laughs>
근데 그거를 에이아이에게 위임을 시키면 내가 이제 리더가, 리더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기 좋다고요. 그리고 거기다 두고 질문을 던지게 되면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죠. 그대로 복사를 해서 챗지피티에 올린 다음에 대화하는 거죠. 아, 이 회에서 부족했던 부분은 뭘까? 내 발언에서 아쉬웠던 부분은 뭘까? 아, 내가 그렇다면 어떤 질문을 던졌어야 될까? 이런 것들을 계속 리뷰해 볼 수 있다고요. 얼마나 큰 도움이에요. 예전 같으면 상상을 못 했잖아요. 게다가 이걸 공유까지 할 수 있어요. 공유까지. 그럼 회의록을 리더가 쓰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그렇잖아요. 나는 이거 회의를 이렇게 정리했는데 에이아이를 이렇게 정리했지만 나는 이런 부분도 강조해야 된다고 생각해 라고 코멘트를 하게 되면 우리 동료들의 회의록 정리 시간도 줄 수 있고 명확하게 인사이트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
명확하게 전달되겠네요.
그리고 나도 또 따로 학습할 수 있고 이 회의 결과를 기반으로. 그렇게 리더의 에이아이는 다르다고요.
저희도 지금까지는 좀 관성에 의해서 클로바 노트를 이용했었는데 한번 에이닷을 사용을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로 이렇게 리더분들이 특히나 쓰셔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아까처럼 훌륭한 리더분은 그렇게 이용을 하실 것 같고 아마 좀 악독한 리더분은 기록해놨다가 야, 내가 이거 얘기했었잖아. <laughs> 그래야 네.
반대로 악용할 수도 있죠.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예전에 오히려. 그렇게 할 수도 있죠.
서로 좀, 예, 확실하게 증거도 남길 수 있고 실용적이기도 하고 진짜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오늘 리더가 왜 알아야 되는지, 그리고 몰랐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알았을 때 어떤 또 효능감이 있, 있을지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 요 이제 강연 시리즈를 준비해 주셨잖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리더분들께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이제 AI 시대의 이 변화는 뭐 다 느끼시는 것처럼 피부로 느끼는 것처럼 너무 빨라요. 제가 아이티 업계 삼십 년 종사하면서 이만큼 빠른 속도로 변화가 하루가 다르게 느껴지는 걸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내가 써봐야 돼요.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솔선수범. 어, 리더의 솔선수범은 AI 시대에 더욱더 빛날 것이다. 그런 면에서 내가 더 깊고 넓게 AI를 써보시고 써본 인사이트를 기반으로 동료들과 함께 쓸 수 있는 방안을 확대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 기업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AI 기반으로 AX 전략을 수립하는데 이 강연 내용이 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회사를 위해서 또 본인을 위해서 우리 팀을 위해서 한번 이 만들어주신 강연을 한번 보시고 굉장히 필수적인 내용들이 다 담겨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래를 먼저 보다 티타임즈.